LG전자 얘긴데요. 아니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뭐 구월 하면 혼수철 생각하게 되니까 뭐 수요가 많아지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히 가전일 겁니다. 그런데 또 일본과 관련해서 아, 이 전자제품 관련해서 회사들이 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부분도 인지를 하실 것 같은데 LG전자가 어느덧 육만 팔천 원 선까지 내려왔어요.
네.
아, LG전자 어떤 분들은 이걸 보면서 아, 그래도 담아볼 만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기도 한데 대표님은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어, LG전자 <laughs> 목이 맵니다.
아, 뭐 혹시 대리점하고 뭐 관련이 있으신 건가요?
<clears throat> 아, 아니요, 아니죠. 뭐 LG전자에 갑질을 당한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어, 주가가 하락하는 거 보면 마음이 아파서 항상 목이 메이는데요. <laughs> LG전자 말씀드릴 때 보면 항상 어, 드릴 때가 실적은 항상 전강후약이다. 그렇기 때문에 상반, 그러니까 어, 보통 LG전자 매매하시는 가장 어, 좋은 스타일은 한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 가면 주가가 많이 빠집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상황 쪽에서 그때 샀다가 어, 상반기 그 다음 연도 상반기 한 일, 이, 이월 달쯤, 삼월 달쯤 팔면은 딱 어, 한 이십 퍼센트는 남는, 적어도 이십 퍼센트 남는, 어, 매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런 차원으로 봤을 때 LG전자 지금 별로 그냥 기대감이 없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특히 올해, 어, 또 유수의 기관 쪽에서 발표했던 게 올해 스마트폰 판매 사상 최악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어, 거의 잘못하게 되면 두 자릿수로 감소되는, 그러니까 즉, 어, 스마트폰 얼마나 자주 바꾸세요? 혹시 갤럭시 원?
No, no.
<laughs> 갤럭시 에스 원?
아, 전 좀 오래 쓰는 타입이에요.
아, 그러면 모토로라 이거 <laughs> 벽돌, 벽돌 들고 다니시는.
아, 저 지금 팔 씁니다. 에스 팔.
아, 그러시군요. 근데 보통 그 교체 주기가 몇 년, 어, 보통 이제 통계가 나왔는데요.
한 이 년이죠.
이 점 육 년이라고 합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꾸는 주기가. 근데, 어, 이게 이 점 구 년으로 늘어날 거라고 <laughs> 보여집니다. 삼 개월 차이가 뭐 그렇게 대단하겠냐. 그런데, 어, 전 국민이 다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별로, 어, 스마트폰 교체 주기는 그 스마트폰 입장 쪽에서는, 제조사 입장 쪽에서는 별로 안 좋겠죠. 그런 관점적으로 보게 되면 그런 쪽과 함께 아직 엘지의 스마트폰 전략들이 뭐가 뭔지 아직 정확히 모르는 상황 쪽에서 기대감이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적 흐름들 별로 하반기도 약간 또 올해 전체적으로 늘을 수 있는데 분기는 그렇게 좀 둔화될 수 있다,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LG전자 지금은 접근하기 조금 기다려보자. 우리는 종목코드 영영영영 현금이 더 필요하니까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걸로 요약을 해봐도 되겠죠?
그렇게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, 그렇게 마무리 지으시려고 하시는 거죠? 네, 그렇게 해주십시오.
<laughs> 네.
네.